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십일월 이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호 피엔씨 같은 경우에는 영흥의 인수 결정 소식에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위드텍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첫날 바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초대형 플랜트 공사 수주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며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기간 의무보호 예수 일부 해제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전지사업부문 분할 임시주총 통과 소식 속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십일월 이일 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관세청이 공개한 시월달 수출입 현황에 따르면 이달 일일에서 십일 수출액 구십삼억 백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팔 퍼센트 감소했으나 최대 수출품인 반도체는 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화웨이 제재에 따른 대체 효과 발생과 신형 휴대폰 반도체 물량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반도체 관련주인 아나패스나 아이앤씨, 아이에이, 아이텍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구월 말 이지엠피 삼 차분 사업에 대한 입찰 공고를 냈으며 일 차분은 십조 원, 이 차분은 십육조 원 규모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국내 배터리 삼 사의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인 코스모신소재나 천보, 포스코케미칼, 테라사이언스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세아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요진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세계 철강협회의 최근 수요 전망이 상, 상향 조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 글로벌 철강 수요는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역성장을 기록할 전망이지만 지난 유월 전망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대비 개선된 수치이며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철강 수요 역시 사 점 일 퍼센트 성장으로 직전 전망 삼 점 팔 퍼센트 성장보다 상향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세아그룹주인 세아제강이나 세아베스틸, 세아특수강, 세아제강지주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십일월 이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